한 시간짜리 주파수는 필수로 완전히 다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확한 방법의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 방법이 무조건 맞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실제 경험을 통해 최대한 집착하는 마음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해서 십 분을 추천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십 분, 한 시간, 그 이상 장시간 듣는 것은 효과가 줄어드는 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드실 텐데요. 내가 지금 상태를 봤을 때 재회에 연연하지 않고 잘 지내다 보면 연락이 오겠지. 오면 좋고 아니면 말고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듣는 시간이 늘어나도 괜찮습니다. 사실 이 정도 여유 있는 상태에서는 주파수에 큰 의미를 두지 않기 때문에 집착하는 마음도 없어서 듣는 시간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오래 듣지 않게 되고 유튜브에 뜨면 그냥 재미삼아 가끔 듣게 되는 정도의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헤어지고 이런 마음으로 지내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존감이 하락된 상태라서 부정적인 생각만 떠오르고 시간이 흘렀을 땐 괜찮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불안해지는 상태가 반복됩니다. 가볍게 시작했던 주파수 듣기가 나중에는 주파수를 듣지 않으면 재회가 안 된다라는 불안과 집착으로 변질되기 쉽기 때문에 횟수를 줄이고 짧은 시간만 듣는 것으로 집착하는 상황을 미리 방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 주파수 듣기가 일상생활이 되신 분들이라면 먼저 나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나중에 나를 못 잊고 연락이 올 것 같은지, 그 사람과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지 대답을 해보세요. 자신이 없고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듣는 시간과 횟수를 줄이거나 주파수보다도 먼저 확신을 갖도록 나의 자존감을 올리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계속 불안과 집착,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 자주 언급하는 이유는 저의 경험상 꼭 주파수 듣기가 아니어도 평소 잘 되고 싶은 사람이 있거나 재회, 취업, 시험, 갖고 싶은 물건, 위기 같은 것들이 생겼을 때 성공하고 실패했던 상황을 보면 불안해하고 집착을 했을 때는 잘 되지 않았고 편안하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했을 때는 바라던 대로 잘 해결되고 이루어졌기 때문에 집착과 부정적인 감정을 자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냥 듣던 대로 주파수로 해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일 년이고 오 년이고 늘 들으셔도 말리지 않습니다. 아마도 비가 올 때까지 제사를 지내는 기우제 효과와 플라시보 효과 덕분에 언젠간 연락이 오게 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